옛지도로 읽은 서울을 강의하기 위해서 옛지도 자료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옛지도 속에 이제 한성부가 어떻게 나타나고 한양도성이 어떻게 표현되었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이해할지 보기 위해서 이제 옛지도를 정리했는데요. 먼저 이제 한양도성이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보기 위해서 어, 조선 팔도 고금 총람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반도 전체를 그린 지도인데요. 가운데에 크게 에, 도성을 어, 과장되게 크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앙에 위치해 있고요. 어, 나라의 근본, 중심이라는 사상을 담고 있는 거죠. 현재 서울특별시는 이제 한강 남쪽까지이지만 과거에 이제 한성부는, 조선시대 한성부는 한성, 그러니까 한강 북쪽이니까 어, 자도성 지삼강도를 통해서 한성부와 현재 서울의 차이를 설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양도성과 성저십리 개념들을 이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강, 용산강, 서강을 설명하면서 한성부의 범위와 현재 서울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도성도의 광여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도와 다르게 회화식으로 어, 도성을 그리고 있고요. 도성 주변의 산줄기들이 마치 이제 도성을 떠받치듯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성안을 보시면 이제 궁궐이라든지 예, 종묘라든지 그 다음에 조정이라든지 예, 도성이 갖춰야 될 기본적인 시설들을 표현을 하고 있고요. 어, 옛지도에서는 이제 회화식으로 그랬지만 실제로는 한양 주변의 산줄기들이 어떻게 예, 형성되었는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어, 과연 내가 정도전이나 토, 태조 이성계라면 도성을 어디 쌓을지를 이제 지형을 보면서 생각해 봐야겠죠. 산만 그리면 이제 헷갈리니까 하천까지 그려서 어, 현재 위치를 찾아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조선시대 사람들은 이제 맥으로 산줄기를 인식했으니까 도성 주변의 산줄기들이 어떻게 맥으로 표현되는지는 경조오부도를 통해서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 조선시대 경조오부도에서 나타낸 맥이 실제 지형 상황으로는 어떤 형태를 보이는지 수치지도를 통해서 맥을 찾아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지도는 제 박사 논문에 있는 지도고요. 그리고 이제 한양도를 통해서 한양도성의 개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악이라든지 인왕산이라든지 낙산, 그다음에 목멱산의 위치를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조선은 유교국가니까 성문과 인의 예지신 개념을 설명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조선 초기에 성문의 이름들이 어떻게 기록됐는지는 이제 태조실록에서 확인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흥인문, 돈의문 이런 명칭들도 사용하지만 이제 별칭으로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양도 같은 경우에는 개념도라서 이제 반듯하게 네모 형태로 도성을 그렸지만 실제 지형상으로는 어떻게 한양도성의 모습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성도, 동국여도의 도성도를 통해서는요, 도성 안과 도성 밖의 모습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볼 수 있죠. 어, 도성 안에 많은 집들이 있고요. 도성 밖에는 이제 숭례문과 서소문과 서대문 밖에 많은 집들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성부 오부의 행정구역을 설명하면서 도성 밖 지역이 어떤 방이 있었는지도 같이 볼 필요가 있고요. 한강변에 이제 취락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 나루들이 같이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양도성을 이해하는데 한양도성만 보면 안 되고요. 서성과 탕춘대성, 어, 서성이 이제 탕춘대성으로 불리기로 하는데 이 성도 같이 봐야 합니다. 한양도성에서 북한산성으로 연결되는 서성의 모습을 경주 오부도에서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연융대도라고 해서 서성, 탕춘대성만 따로 그린 지도가 있습니다. 탕춘대가 이제 영조 삼십 년에 연융대로 이름이 바뀌어서 이 지도의 이름이 연융대도인데요. 어, 서성, 탕춘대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산성을 볼 때는 이제 양주, 고양, 고을과 삼각산과 도성을 같이 이제 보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삼각산의 맥이 도성으로 연결되는 것을 대동여지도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주오부도에서 삼각산에 그려진 북한산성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그 맥이 어떻게 백악으로 연결되는지, 그리고 비봉을 거쳐서 탕춘대성, 서성을 거쳐서 어떻게 도성으로 연결되는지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북한산성만 별도로 그린 지도가 존재합니다. 북한성도라는 지도이고요. 빨간색이 길인데 이 지도를 보시면 어, 서문, 대서문에서 중성문을 거쳐서 중흥사지를 거쳐서 행궁으로 연결되고 다시 대남문으로 연결되는 어, 중요한 성안의 길들을 보실 수 있고요. 북한산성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북한산성의 삼각산의 중요한 봉우리들을 그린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성과 서성, 어, 북한산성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도성, 연윤, 북한, 합도라는 지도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도성과 서성대, 어, 서성, 탕춘대성, 연융대, 그리고 이제 북한산성을 같이 그린 지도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성을 같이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안을 보시면 이제 숭례문, 도성 쪽에 숭례문이 있고요. 북쪽에 백악이 보이고 여기 한북문이 있는 서성이 보이고 백운대, 인수봉, 망경대, 삼각산이 보이고요. 그 아래에 이제 북한산성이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성을 같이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지형상으로는 어, 도성과 서성이 그리고 북한산성이 어떻게 연관관계를 맺는지를 지형도를 통해서 어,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일 년경에 한성부 지도인데요. 도성안을 상세히 그렸고 성곽과 성문도 같이 그렸고요. 도성안에 보시면 이제 개천의 모습도 자세하고 도봉산, 삼각산도 같이 그려져 있는데 이 회화식 지도가 한글도 병기되어 있어서 제가 답사 다닐 때 가장 애용하는 지도이고요. 그리고 이제 대동여 지도를 두 장을 연결을 해봤는데 가운데 부분에 이제 한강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도성 북쪽에, 한강 북쪽에 도성이 있고 삼각산이 있고요. 삼각산 양쪽으로는 이제 양주와 고양이라는 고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강 남쪽으로 보시면 남한산성이 있는 광주, 과천, 시흥, 양천 이 지역들은 조선시대에는 경기도였다가 어 이제 서울시가 된 지역들이죠. 그래서 전체적인 서울과 과거의 한성부를 이해하시려면 대동여 지도를 연결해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삼각산이고 도봉산이면 여기가 한강이 되겠죠. 도봉산 삼각산의 맥이 이제 백두대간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제 대동여지전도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에, 북한산성, 남한산성, 경성, 한양도성, 그 다음에 북한강, 남한강, 한강, 임진강을 전체적인 구도 속에서 이해하려면 경강부 임진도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양도성만 생각하면 이제 한양도성을 도는데요. 사실은 남한산성에서 보는 것이 한강과 한양도성, 북한산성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남한산성에 가보시면 한강이랑 이제 삼각산, 백악산, 인왕산, 목멱산이 훤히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산성, 남한산성, 한양도성, 탕춘대성을 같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남한산성 답사도 필요한데요. 남한산성을 그린 지도는 영남대 박물관에 소장된 남한산성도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대동여 지도의 도성도와 경주오부도를 이해하는 게 필요하죠. 대동여 지도를 그리면서 한양은 중요하니까 도성도와 경주오부도를 별도로 그렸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대동여 지도의 도성도고요.
이 지도는 경주오부도인데 두 지도를 쌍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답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양도성이 한강 북쪽인데 현재 서울 속에서 이제 한양도성의 상대적 위치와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제 행정구역 변화를 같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천구백삼십육 년에 경성부 행정구역, 천구백사십구 년에 서울시의 구역, 그 다음에 한강 남쪽까지 서울이 된 천구백육십삼 년에 서울의 영역을 보시는 것이 한양도성을 어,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행정지명 중에서 구명칭이 등장하는데 구명칭이 대부분 이제 한양도성과 연관이 있죠. 동대문구, 서대문구, 성동구, 성북구 이런 지명들은 도성과 연관이 있으니까 천구백사십구 년 무렵에 구명칭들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 지도가 있지만 이 정도 지도만 이해하시면 기본적인 한양도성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은 어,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제 강의 시간에는 훨씬 더 자세히 이야기가 할 거고요. 어, 어쨌든 강의 시간에 뵙겠습니다.